쇠똥구리농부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음, 오늘은 저희 옆지기 덕분에 제가 굉장히 편합니다. 음, 올봄에 초봄에 어, 영양제를 한번 살포를 했고요. 또 어, 사월 달에 한번 했고 또 유월 달에 한번 또 하게 되네요. 또 앞으로 더운 여름이 다가오는지라 또 노파심에 한 번 더 영양제를 살포하고 있습니다. 요즘 다육이가 이제 서서히 밉상이 되어 가고 있죠. 그나마 저희 집에는 음, 아직까지 예쁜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저희 하우스가 이제 좀 많이 바뀌었어요. 예, 예전에는 예, 다이가 세 줄 정도 돼가 있었는데 두 줄로 확 줄었습니다. <laughs> 다육이 양이. 예, 앞으로 조금 더 어, 다육이를 좀 많이 예쁜 걸로 어, 갖고 싶은데 그거는 제 욕심이겠죠. 요즘 코너들도 이렇게 탈피를 하려고 이렇게 예, 지금 준비를 하고 있네요. 얘들도 영양제를 한번 먹더니 토실토실해졌어요. 음, 그죠? 헌옷을 벗겨주고 싶은데 참 또 제가 망손이라 <laughs> 망가뜨릴까 봐서 이거를 못 벗겨주고 있습니다. 자, 쇠똥구리농부 구독자 여러분, 올여름에도 음, 예쁜 다육이와 또 행복한 음, 그런 나날만 맞이하시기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